안녕하세요, 김라희예요. 여러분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. 이 카메라를 샀는데 카메라 이 앞에 렌즈 뚜껑 있죠? 이거를 맨날 잊어먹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하나 새로 샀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잊어먹지 말라고 제가 렌즈캡 홀더 오늘은 뜨개질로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렌즈캡 홀더를 만들 때는 미니어처처럼 작게 만들어야겠죠? 목화라는 이름의 풀색과 코랄빛 핑크색을 준비해봤어요. 짠! 레이스 코바늘 육 호 일 밀리미터 바늘을 준비했습니다. 실을 좀 여유롭게 잡고서 실을 이 정도 남겨놓고서 중간에서 사슬뜨기를 떠줄 거예요. 나중에 이 실로 꽃을 꼬매줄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실은 이렇게 두고 이 상태에서 뜨개질을 떠주는데요. 제가 영상을 확대할, 확대할 거기 때문에 화질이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. 사슬뜨기 스물다섯 개 해주세요. 지난번에 죽그릇 있잖아요. 죽그릇 리폼했던 거 기억나시나요? 죽그릇 리폼했던 거랑 똑같은 꽃을 만들 거기 때문에 만약에 너무 작아서 알아보기 힘드시다면 죽그릇 리폼할 때 꽃 만들기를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혹시 몰라서 이쪽 오른쪽 위에 죽그릇 만드는 영상을, 죽그릇 리폼하는 영상을 제가 링크로 걸어 놓겠습니다. 스물다섯 개의 사슬뜨기를 다 떠주고 나서 사슬뜨기 세 개, 하나, 둘, 셋. 사슬뜨기 세 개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그 아래 코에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넣어주세요. 바로 아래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또 같은 코에 하나 더 들어갑니다. 둘. 이렇게 사슬뜨기 세 개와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하고 나서는 사슬뜨기 하나 해주세요. 사슬뜨기 하나를 하시고 한 코 건너갈게요. 한 코 건너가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이 해당하는 코에 세 개 넣어줄게요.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세 개를 넣어줍니다.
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면 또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또 한 코 건너가서 한 코는 뜨지 않고 그 옆에 코에 이 해당하는 코에 한길 긴뜨기 또 세 개를 넣어주세요. 이걸 반복하시면 돼요. 이거를 반복해서 끝까지 한번 떠보세요. 한길 긴뜨기 세 개를 해주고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한 코 뜨지 않고 그 옆에 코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 세 개 끝까지 한번 반복해 보세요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셨나요? 이렇게 빙글빙글 말리면 성공이에요. 이게 한 코에 세 개씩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좀 동그랗게 말릴 거예요. 이제 그 다음 단을 한번 떠볼게요. 사슬뜨기 두 개 해줍니다. 하나, 둘. 사슬뜨기 두 개를 해주시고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 주신 후에 사슬뜨기를 한 첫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. 사슬뜨기를 한 첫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 넣어줍니다. 하나, 같은 코에 또 들어갈 거예요. 둘. 그 다음에 마지막 한 코가 남았죠? 마지막 한 코에 사, 어, 한길 긴뜨기 하나 넣어주세요. 마지막 한 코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아까 한길긴뜨기 세 개씩 했잖아요. 한길긴뜨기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다 채웠으면 사슬뜨기 하나, 둘. 사슬뜨기 두 개를 해주고 이렇게 보면 중간중간에 사슬뜨기 하나 한 부분이 벌어져 있어요. 그쵸? 사슬뜨기 한 곳에 바늘을 넣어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는 사슬뜨기 두 개 해주세요. 하나, 둘. 사슬뜨기 두 개를 해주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 세 개를 또 만났죠? 한길긴뜨기 세 개를 만났으니까 첫 번째 한길긴뜨기에 또 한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주세요. 한길 긴뜨기. 그 다음에는 세 개 중에서 가운데 두 번째 한길긴뜨기에는 한길긴뜨기를 두 개 넣어줄 거예요. 한 코에. 하나, 같은 코에 둘. 그 다음에 마지막 한길긴뜨기에는 한길긴뜨기 하나만 넣어주세요. 마지막 그 옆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이렇게 총 세 개의 한길긴뜨기를 다 채우셨으면 사슬뜨기 하나, 두 개, 사슬뜨기 두 개를 해서 또 이 아까 사슬뜨기 한 코, 한 곳 있죠? 전탄에서 여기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또 떠주고 또 사슬뜨기 두 개부터 반복합니다. 이렇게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. 자, 이렇게 예쁘게 떠주셨나요? 이렇게 끝까지 예쁘게 뜨셨으면 맨 마지막에서는 사슬뜨기 하나만 해주시고 실을 요만큼 잘라주세요. 실을 요만큼 잘라서 이 바늘을 쭉 당겨주면 매듭이 자동으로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이렇게 쭉! 오케이. 자, 이렇게. 이렇게 쓰면 꼬불꼬불 막 이상한 모양이 됐어요. 그러면 아까 우리 처음에 남겨놨던 이 긴 실 있죠? 이 긴 실에 돗바늘을 깨워주세요. 돗바늘에 깨워줬는데요. 더, 저는 돗바늘을 두꺼운 돗바늘인데 얇은 돗바늘도 있어요. 일단 이 실이 긴 쪽, 긴 쪽이 있고 마지막에 마무리한 쪽 이렇게 두 군데가 있죠? 맨 처음에 시작한 쪽, 그러니까 실이 긴 쪽부터 이렇게 보고서 말아주시는데요. 이때 꽃 모양이 앞뒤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, 어, 설명을 좀 드리면 꽃잎 맨 위쪽이 사슬뜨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고요. 뒤집어서 보면 사슬뜨기가 도드라져 보이지가 않아요. 이렇게 꽃 방향을 결정해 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이 겉에 보이는 게 보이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꼬랑지를 밑으로 내린 다음에 이 꽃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주세요. 모양 그대로 이렇게. 이렇게 하니까 예쁜 장미가 됐는데요. 돗바늘을 이용해서 끝에서부터 이렇게 한 땀씩 꼬매도 돼요. 이렇게 이 정도 접어서 또다시 돗바늘로 통과. 규칙은 없어요. 그냥 편하신 대로 이렇게 조금씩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요만큼 접어서 또 통과 해주시고요.
이렇게 꼬맨 다음에는 꽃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리고 뒤에서 조금 튼튼하게 꼬매주고 매듭까지 지어주세요. 예쁜 꽃이 한 송이 완성이 됐는데 초록색 실로, 어, 사슬뜨기를 떠주시는데요. 사슬뜨기를 떠주실 때 이 카메라, 카메라 여기부터 여기 고리까지의 길이를 이렇게 약간 포물선으로 아래로 처지게 이 정도 길이로 사슬뜨기를 떠줄 건데요. 사슬뜨기 뜨기 전에 실 남기는 거는 혹시 모르니까 이 정도 남겨볼게요. 사슬뜨기를 저 길이만큼 예쁘게 한번 쭈루룩 한번 짜보세요. 이렇게. 자, 저는 사슬뜨기를 이렇게 초록색으로 떠주었는데요. 이 사슬뜨기의 길이는, 어, 물론 취향이 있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이 사슬뜨기 뜬 거를 반으로 접었을 때, 반으로 접었을 때 이 렌즈캡 끝쪽에서 이 고리까지 이 정도 될 정도로 제가 사슬뜨기를 떠주었는데 이게 너무 작아서 코수 세는 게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게 카메라를 딱 켰을 때 딱 키면 렌즈가 튀어나오잖아요. 튀어나오는 길이까지 예상을 해서, 어, 조금 여유롭게 잡아주도록 할게요. 사슬뜨기를 다 뜨고 나서 한 이렇게 끝에 고리를 만들어 줄 건데 다 뜨고 나서 이 정도쯤, 몇 콘지는 모르겠어요. 이쯤에서 빼뜨기를 한번 해줄게요. 빼뜨기 한번 해주세요. 으쌰, 나와라! 자, 이렇게 빼뜨기를 한번 해주세요. 그러면 사슬뜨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변했죠. 이런 모양이 됐어요. 그러면 여기서 사슬뜨기를 또 떠주세요. 이쪽과 이쪽이 동일하기 때문에 설명 일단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반만 떠보았고요. 이렇게 반, 사슬뜨기 열 개를 하시고 반을 떠주시고 이렇게 사슬뜨기 열 개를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쭈루루룩 떠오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부터 설명 들어갑니다. 자, 다시 해볼게요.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해주세요. 첫 번째 코는 짧은뜨기, 두 번째 코에는 긴뜨기, 긴뜨기 두 개, 또 그 옆에 코에도 긴뜨기 해주세요.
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세 개 해줄게요. 세 개를 각각 코마다 한 번씩 넣어서 세 개예요. 세 코를 긴뜨기 세 개를 해주시고 긴뜨기 두 개, 짧은뜨기 하나로 마무리 해주세요. 긴뜨기 두 개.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? 마지막에는 짧은뜨기 하나 해서 사슬뜨기 하나 떠주고 가위로 잘라서 이파리를 마무리 해줍니다. 뿅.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파리 모양이 완성이 되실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설명을 드리자면 사슬뜨기를 열 개를 뜨죠. 여기서 되돌아오면서 짧은뜨기 하나, 긴뜨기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, 긴뜨기 두 개, 짧은뜨기 하나. 다시 이거를 돌린 후에 반복이에요. 짧은뜨기 하나, 긴뜨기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, 긴뜨기 두 개, 짧은뜨기 하나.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풀잎이 완성이 되니까요. 이 남은 실 조금만 정리해 줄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파리가 달린 고리가 하나 완성이 됐어요. 저는 이파리가 액정을 보고 떠서 조금 찌그러졌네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고리가 달린 길다란 사슬뜨기가 완성이 됐고요. 여기서 이제 이 반대편에 돗바늘을 연결해서 이 꽃이랑 달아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렌즈캡 홀더가 완성이 됐어요. 이게 어떻게 렌즈캡 홀더가 되냐면요. 자, 어디 한번 해볼까요? 다 만들고 나서는 카메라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. 저는, 어, 여기에, 여기 고리에 한번 달아볼게요. 이 고리를 잡고 통과시켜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 고리를 이렇게 빼주셨으면 이 동그란 원형 고리 안에 이 꽃송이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 꽃송이를 넣어서 통과를 이렇게 시켜주세요. 이렇게 시켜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고정이 되죠? 너무 이쁘죠? 그러면 이렇게 뺀 후에는 이 렌즈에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여줄게요. 자, 이렇게 렌즈 캡을 놓고 이 장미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. 정 가운데 붙여도 되지만 정 가운데 붙이면 이거를 움찔움찔 할 때마다 꽃이 좀 찌그러질 것 같아서 저는 한쪽으로 몰아서 예쁘게 붙여보도록 할게요. 이 꽃 뒤에 글루건을 해주세요. 글루건을 짜서 렌즈캡 위에 예쁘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올려놓고 조금만 기다리면 되겠죠? 짜잔! 완성입니다. 너무 이쁘죠? 이렇게 이파리도 설렁설렁 달려있고 너무 예뻐요. 렌즈캡 홀더 만들기 성공!